컨테이너 지붕을 전부 다 뜯었습니다. 뜯어가지고 여기 이렇게 쌓아놨습니다. 지붕 판넬을 떴는데, 야, 저는 이걸 몰랐는데 이게 비를 머금으면 무게가 한 다섯 배로 늘어난답니다. 저는 가볍게 혼자 할 수 있을 걸로 생각하고 움직여 봤는데 꿈쩍도 안 해요. 비를 머금으니까. 다행히 이웃에 그 방사점이라는 분이 같이 이렇게 좀 거들어 주셔가지고 수월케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 사실 수월치는 않습니다. 엄청 힘듭니다. 이렇게 여기에 분해해서 불어넣고 저 위에는 뚜껑이 열렸습니다. 이제 이래가지고 내일 크레인으로 싣고 가면 됩니다. 안에 있는 짐을 오늘 먼저 어, 옮겨 놔야 됩니다. 지금부터 짐 옮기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 이제 컨테이너를 차에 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광 멘탈충전소로 옮깁니다. 여기는 이제 완전히 비웠고, 컨테이너 옮겨 놔서 나머지 짐들은 다시 한번 와서 싣고 가야 됩니다. 어, 컨테이너가 들어올 수가 없어 가지고 차가 차를 저 입구에 대놓고 포크레인으로 들고 들어와야 됩니다. 이 좁은 길을 컨테이너가 못 들어온대요. 그래서 어, 이 길로 포크레인이 컨테이너를 위에서 떠서 이리 온답니다. 한번 볼까요? 저 입구에 포크레인이 와 있죠. 저 포크레인으로 컨테이너를 옮긴답니다.
운동을 다시 시작했어요.
너무, 너무 밀지 말고 딱 이거 통과될 때만 밀어요.
네.
너무 밀면 저쪽에 부딪히니까.
네.
자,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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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됐다. 그렇지. 약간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면 돼. 이쪽으로 여유 있거든. 이쪽으로 오면 돼. 됐어. 그대로 와. 자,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나무, 나무, 나무 다 있다. 나무, 다 살아. 어, 됐다. 가자, 발 가자. 어, 발 가자. 더 가, 더 가. 더, 더. 됐다, 됐다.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됐어, 넘어갔다, 자. 자, 돌, 돌, 가라. 가자, 가자. 들고, 들고. 됐다, 가자. 그대로 이제 가면 된다. 왜? 야, 이거 오물이다, 오물이다. 뭐하는데? 아니, 그러니까 이거 오물이야, 이거. 됐다, 자, 그대로 가자.
운동을 일시정지했어요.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운동을 일시정지했어요.
어, 이쪽으로 좀 더. 아, 지금 이거 뜯어가지고 옮겨가지고 여기 조립하는 것까지 혼자 하는데 이게 비를 먹으면 가지고 무게가 와 장난이 아닙니다. 이게 잘 움직이질. <laughs> 와, 여기 이제 마지막에 이런 식으로 제가 이걸 지금 다 했거든요. 요거 한 개만 이제 하면 됩니다. 마지막 하나. 아, 판넬이 물을 먹으면 돌덩어리입니다. 돌덩어리. 아, 하, 셋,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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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아이고, 이제 마지막.
아, 여기에는 이제 탄탄하게 됐습니다. 좀 뒤로 앞을 약간 빼야 되네. 거기에 끈 가져가세요. 끈, 여기 있는 끈. 흰 거. 앞에 있잖아. 이거, 이거, 이거.
아, 요거에.
응.
예.
아, 이게 약간 더 길게 나갔구나. 아, 배터리 방전됐다. 칼하고 요거 드릴 좀 보내주세요. 위에. 어제 오늘 정말 중노동입니다. 중노동. 어제 저 농막 지붕 뜯는 거, 와, 물 먹은 지붕 정말 무거웠습니다. 오늘 또 새, <clears throat> 새벽에 와가지고 일곱 시부터 이 농막을 옮기는 작업을 했습니다. 지금 저 건너편에 뭔가 보이나요? 조명이.
앞에 계곡을 접하고 있는 숲속에, 와, 이 진달래가 어우러져 가지고 한 폭의 그림이네, 그림. 이야, 멋집니다. 오늘 지붕 작업 제가 혼자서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지붕 작업하고 테두리까지 올 혼자서, 이번에는 행복충전소 형님 도움 없이 제 혼자 독립했습니다. 독립. 어, 그 전에까지만 해도 행복충전소 형님이 와서 계속 도와주셨는데, 이번에는 제가 서당계 삼 년이면 풍을 얼른다고 이제 혼자서 저 작업을 다 마무리했습니다. 차를 건너편에 대고 지금 에, 멘탈 충전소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아이고, 이 계곡물이 일 년 열두 달 계속 이렇게 흘러내립니다. 아, 이제 저기 뭔가 어두웠던 부분이 조명이 들어오면서 훤해졌습니다. 기존 저 하우스 있는 쪽 쉼터, 저기는 테이블이 세 개 넣어져 있고, 여기서 우양우해가 오른쪽으로 가면 바로 이렇게, 야, 농막이 이제 멋지게 자리 잡았습니다. 들어오는데 얼마나 오늘 정말 경상도 말로 식겁했습니다. 식겁. 아, 그래도 이렇게 안정되게 자리 잡고 지붕 공사, 전기 공사까지 깔끔히 해놓고 나니까 너무 좋네요. 보시다시피 이 숲속에, 아, 이 한번 보십시오. 이 숲속에 맑은 물이 흐르는 계곡물과 뒤에 산물이 흐르는 이 딱 포인트, 여기에 농막을 자리 잡았습니다. 와, 정말 정말 좋습니다. 저쪽 반대쪽으로 제가 한번 가볼까요? 요 앞에는 테이블을 이렇게 어, 두 개를 우선에 놔놓고, 어, 뒤에 배관 작업이나 이거는 또 내일 해야 됩니다. 이거는 오늘 엄두도 못 냈습니다. 오늘은 저기 지붕 저기 뜯어내니까 엉망이었어요. 그거 싹 깨끗하게 손 봐가지고 지붕 작업을 마무리를 했고, 이쪽 면에 여기 주차장이죠. 주차장 쪽에서 이렇게 보면 이제 농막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아, 바로 연못 바로 옆에 이렇게 컨테이너 농막이 멋지게 자리 잡았습니다. 이번에는 어, 따로 돈 안 들이고 정말 순수하게 크레인비 이외에는 전기 그 하시는 분이 조금 도움 주시고, 그거는 정말 수고비만 조금 드리고, 어, 나머지는 좀 제가 했습니다. 제가 당당하게 제가 했습니다. <laughs> 이렇게 멘탈 충전소에 컨테이너 농막이 자리를 완벽하게 다 잡았습니다. 내일 배관 어, 작업만 하면 마무리 될 것 같고, 이제 여기서 보면 요 경치입니다. 이렇게 보면 여기에 정원이 있고, 정원 뒤쪽에는 하우스 있는 곳, 저 아래로 가면 밭이고 멋지죠. 자, 오늘 멘탈 충전소에서의 모든 작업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어깨하고 다리하고 팔하고 손하고 손목 전부 다 말이 안 듣습니다. 더 이상 하다가는 병원에 실려가야 됩니다.